자, 우리 이제 하나님 말씀 여러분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이십사 장 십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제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웃에게 무엇을 꾸어줄 때 너는 그의 집에 들어가서 전당물을 취하지 말고. 이십일 절 너는 밖에 서 있고 네게 꾸는 자가 전당물을 밖으로 가지고 나와서 네게 줄 것이며 그가 가난한 자이면 너는 그의 전당물을 가지고 자지 말고 해질 때면 그 전당물을 반드시 그에게 돌려줄 것이라. 그러면 그가 그 옷을 입고 자며 너를 위하여 축복하리니 그 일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네 공의로움이 되리라. 십사 절 곤궁하고 비난한 품꾼은, 품꾼은 너희 형제들이 형제든지 내 땅 성문 안에 우거하는 객이든지 그를 학대하지 말며 그 품삯을 당일에 주고 해진 후까지 미루지 말라. 이는 그가 가난함으로 그 품삯을 간절히 바람이라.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지 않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임이라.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말미암아 죽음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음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재지 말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뭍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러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네가 네 감람나무를 떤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그 남은 것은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며. 이십일 절 네가 네 포도원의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이십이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아멘. 여러분, 어, 말씀 전하면서 다시 한번 내일 여러분 총선 때 새벽 기도는 변함없이 있습니다. 우리 새벽 깨어서 기도하신 분들 꼭 내일 새벽에 깨어서 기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성도님들, 우리 신명기 이십사 장 말씀 우리 어제에 이어서 여러분 오늘 또 오늘 신명기 이십사 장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 오늘 신명기 이십사 장에서 계속해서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너희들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바로 그 거룩한 삶은 바로 뭐냐? 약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정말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랑으로 섬기고 도와주는 게 이게 바로 거룩이다 라고 오늘 말씀에서 계속 말씀하시면서, 그러면서 약하고 어렵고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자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반드시 복을 주신다고 오늘 말씀에서 말씀하시고, 그러나 반대로 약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지 않고 이러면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 앞에 죄가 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 여러분 한번 뭐 오늘도 말씀을 여러분 짧은 시간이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십 절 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좀 읽어볼까요? 내 이웃에게 읽겠습니다. 시작. 내 이웃에게 무엇을 꾸어줄 때 너는 그의 집에 들어가서 전당물을 취하지 말고 너는 밖에 서 있고 네게 꾸는 자가 전당물을 밖으로 가지고 나와서 네게 줄 것이며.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어떤 사람이 너희들 이웃집에, 너희들에게 빚을 진 이웃집에 저당을 가지러 갈 때 어떤 사람이 그만 빚을 갚지 못해요. 그런 저당을 잡, 잡힐 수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너희들이 그 빚을 진 이웃집에 저당 가지러 갈 때 집 안으로 들어가서 너희들이 물건 가지고 오지 마. 단지 집 밖에 서서 그 빚진 사람이 가지고 나오는 것만 저당으로 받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빚을 진 사람, 빚을 갚지 못해서 자기가 가진 재산을 여러분 전당을 잡혀야 되는 그 빚진 자의 비참한 심정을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 채권자들에게 한마디로 너희들 빚진 사람들 그 집까지 들어가서 너희들이 그 사람, 빚진 사람의 그 재산을 마음대로 저당 취하지 말라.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 하면서 여러분들 빚진 사람, 빚진 사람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헤아려 주시는 거예요. 더 고통당하지 않도록. 여러분 또 계속 오늘 말씀 또 볼까요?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참 하나님 이 말씀 여러분 꼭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참 이 말씀도 꼭 알아야 되는 말씀인데요. 우리 하나님이 참 이렇게 빚진 자를 얼마나 이렇게 생각하고 사랑하시고 돌보시는데 같이 읽어볼까요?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그가 가난한 자이면, 시작. 그가 가난한 자이면 너는 그의 전당물을 가지고 자지 말고 해질 때에 그 전당물을 반드시 그에게 돌려줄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그것을 입고 자며 너를 위하여 축복하리니 그 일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네 공의로움이 되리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요, 어떤 가난한 사람이 빚을 졌어요. 그런데 이 가난한 사람이 여러분들 그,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러분 그 겉옷이 이불을 대신했습니다. 그래서 추운 밤에 잘 때 겉옷을 덮고 잠을 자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가난한 사람이 빚을 갚지 못하고 이럴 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 아무리 그, 그 사람이 가난하고 빚졌다 할지라도 그 사람의 겉옷만큼은 저당으로 가져가지 말라. 그 겉옷을 너희들이 저당 잡, 가져가 버리면 그 사람은 겉옷이 없이, 겉옷이 바로 이불인데 이스라엘은 밤에 춥거든요. 겉옷을 너희들이 가져가 버리면 그 사람은 밤에 추위를 떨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반드시 아무리 빚진 사람의 겉옷을 가져가더라도 겉옷을 그날 저녁에 돌려주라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공의로운 거, 거룩한 거라는 거예요. 성도님들, 이 말씀 있잖아요. 이 말씀을 나중에, 이 말씀에 순종한 자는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데, 나중에 여러분 이스라엘이 망하잖아요. 구약의 역사를 보면 하나님이 구약의 역사에서 이스라엘이 망한 이유 중에 이 말씀 순종 안 해가지고 부자들이 자기들은 여러분들 잘 먹고 따뜻한 자 자면서 가난한 자들의 겉옷을 가져가 버리면서 가난한 자들 추위에 떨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거 보고 진노하셔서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만큼 가난하고 빚진 자들을 너희들 정말 그들의 어려움을 헤아릴 줄 알고 정말 돌보라, 이런 말씀을 계속하세요. 자, 여러분 또 볼까요? 여러분 십사 절 말씀, 십사 절 말씀, 십오 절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곤궁하고 시작. 곤궁하고 비난한 품꾼은 너희 형제든지 네 땅 성문 안에 우거하는 객이든지 그를 학대하지 말며 그 품삯을 당일에 주고 해진 후까지 미루지 말라. 이는 그가 가난함으로 그 품삯을 간절히 바람이라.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지 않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임이라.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그 당시 부자들이요, 일반적으로 어떤 경향이 있냐면 일을 시켜놓고 품꾼들에게 품삯을 빨리 주지 않는 거예요.
보통은 한 달 뒤에 주고 일 년까지 있다가 주는 거예요. 한마디로 품꾼은, 품꾼이라는 사람, 품꾼은 뭐죠? 하루 일해서 하루 먹고 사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은 그날그날 품삯을 받아야 그 자신도 그렇고 가족들이 살았는데 이 품삯을 자꾸 미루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요? 품꾼들은 여러분들 그 품삯을 받을 때까지 그와 그의 가족들은 굶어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말해요? 너희들 정말 일을 시켰으면 품, 품삯 미루지 말고 때마다 제대로 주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말씀에서 계속 하루 벌어 하루 일하는 그 품꾼들의 그 가난한 자들의 가난한 자들을 정말 하나님 이렇게 사랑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을 잘 도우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여기서부터는 제가 좀 설명을 좀 해볼게요. 또 십육 절에서는 여러분 또 어떤 사람 어떤 말씀을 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의 죄로 자식이 죽, 아버지의 죄로 자식이 죽고 자식의 죄로 아버지가 죽는 연좌죄는 없다고 하세요. 그래서 각 사람은 자기의 죄로 인해 죽을 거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그 당시에 정말 또 가장 또 억울하고 그 비참한 사람이 뭐냐면 어떤 사람이 큰 죄를 짓잖아요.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 그럼 그 가족들까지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그 가족들은 죄 안 지었는데. 예를 들면 아버지가 죄를 지었어요. 그럼 아버지가 죄를 지었으면 그 아버지가 죄인인데 그, 그 나머지 다른 가족들, 자식들까지도 아버지의 죄로 인해서 가족들까지 다 죄인으로 모, 몰아세우면서 온 가족이 고통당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아버지가 죄 지었으면 아버지가 죄 지은 거지 자식들 죄 지은 거 아니다. 소위 연좌죄로 인해서 죄를 어떤 사람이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그 가족들이 고통받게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말씀하시는 거예요. 또 십칠 절에는 여러분 그 당시에 가장 가난한 사람들, 고아, 과부, 외국인들 억울하게 고통당하지 않도록 공정하게 재판하라. 여러분 이 당시에도요 돈이 있으면 재판받을 때 유리한 거예요. 돈이 있으면 죄를 지었어도 죄 안 지은 것처럼 재판받을 수 있고요. 뇌물을 주니까 재판관들이. 돈 없으면 죄가 없어도 여러분들 죄 짓는 것이 될 수 있는. 참 오늘날에 여러분들, 오늘날은 여러분 참 우리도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돈 있는 사람들은 여러분 변호사 사고 어떻게 돼가지고 여러분 죄 지었어도 여러분들 어떻게든 그 죄 피해가고, 돈 없는 사람들은 여러분들 분명히 죄 안 지어도 여러분들 물질 없는 것 때문에 여러분 억울하게 재판 판결받는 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서 말하는 거예요. 고아나 과부나 외국인 같은 가난한 자들이 억울하게 고통당하지 않도록 공정하게 재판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절정이 여러분들 십구 절 말씀이에요. 여러분 십구 절 말씀 내가 밭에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뭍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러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자, 성도님들, 이제 여러분들 이제 보시죠. 이제 말씀 이제 거의 좀 마무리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요 말씀, 요 오늘 말씀, 요 십구 절 말씀을 특별히 오늘 말씀에 그 다 여러 오늘 말씀에 여러분들 그 공통적인 내용들이 뭐죠? 지금까지 여러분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 드세요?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 가난한 자들, 약한 사람들, 그들을 정말 괴롭게 하지 말고 고통스럽게, 그들이 약하다고 해서 무시하지 말고 함부로 대하지 말고 오히려 그들을 잘 돌봐주고 정말 그들을 잘 섬겨주라. 그러면 그것이 너에게 복이 될 거다 하면서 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들 추수를 하게 되잖아요. 곡식을 여러분들, 그리고 곡식을 거두게 되잖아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곡식을 추수할 때 일부러, 일부러 얼마는 이렇게 떨어뜨리라는 거예요. 다 가져가지 말고, 너희들이 추수할 거 다 가져가지 말고 일부러 추수한 곡식을 그것을 밭에 떨어뜨리라는 거예요. 왜요? 가난한 사람들, 나그네 고아 과부들이 그럼 너희들이 떨어뜨린 그 곡식을 먹으면서 바로 굶주림의 문제를 바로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서 여러분 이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그래요. 성도님들, 이 말씀에 순종한 사람, 여러분 혹시 성경의 대표적인 사람 여러분 누가 나오죠? 바로 룻기의 보아스가 그렇습니다. 룻기의 여러분 룻과 나오미가 먹을 것이 없어서 밭으로 갔을 때, 그때 여러분 그때가 사사시대예요. 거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사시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살면서 바로 오늘 이 말씀을 순종을 안 해요. 자기들이 곡식 거두면 다 가져가요. 하나님 사사시대 때는 내가 왕인 시대예요. 내 마음대로 내 소견대로 나 하나 잘 먹고 잘 사는, 가난한 자를 돌보지 않는. 근데 그 당시에 보아스가 이 말씀에 순종하며 룻기를 보면 보아스가 곡식을 여러분들 바로 먹을 것이 없는 룻과 나오미 같은 자들에게 곡식을 떨어뜨려요. 그리고 롯과 나오미가 이것을 먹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롯과, 그래서 여러분 보아스가 어떤 은혜를 받죠? 보아스가 결국에 룻과 결혼해서, 보아스와 룻이 결혼해서 그 자식이 누구죠? 오벳을 낳고, 오벳의, 오벳에게서 누가 나오죠? 이삭이 나오고, 이삭의 아들 다윗이 나오고, 여기 다윗에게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고. 성도님들 보십시오. 보아스는 오늘 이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복을 받았는데, 특별히 어떤 복을 받았냐? 가문이 믿음의 가문으로 세워지는 복을 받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큰 복은, 아니 이 땅에서 가장 큰 복을 받은 가문이 있다면 보아스의 가문이에요. 보아스가 이 말씀에 순종했을 때 보아스와 룻을 통해서 오벳이 나오고 이삭이 나오고 다윗이 나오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고. 성도님들, 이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우리 오늘 같이 좀 기도했으면 해요. 하나님, 내가 정말 내 주, 내 살아가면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특별히 가난한 자들, 약한 자들, 빚진 자들, 고통당하는 자들, 무시받는 자들을 정말 주님과 동행하잖아요. 그럼 그들이 주님처럼 보여지게 하세요. 그리고 반드시 주님은 그들을 사랑으로 섬기라 그래요. 그들을 섬기잖아요. 하나님 약속하세요. 복을 주시겠다고. 그런데 어떤 복이요? 그 복 중에 내 가문이 믿음의 가문으로 세워지는 복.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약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정말 주님의 마음으로 잘 섬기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포도나무 교회가요, 왜 세워졌는지 아세요? 우리 포도나무 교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특별한 사명이 있습니다. 저는 이거는 갈망합니다. 우리 교회는 이런 갈망이 있어요. 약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기기, 섬기고 살리기 위해서 이 교회를 세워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포도나무교회 성도님들은 다 아실 거예요. 제가 그렇게 그냥 설교할 때마다 약한 자들을 사랑으로 섬기자. 여러분, 바로 이 신명기 이십사 장 말씀, 구약 성경, 성경 육십육 권 전체에서 성경 육십육 권을 읽고 묵상하고 공부해 보니까 하나님은 약한 자를 사랑으로 섬기는 자를 너무 기뻐하세요.
그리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리고 그들의 가문을 세워주신대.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바로 우리 포도나무 교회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입니다. 포도나무 교회는 요 말씀에만 순종만 잘하면 우리 교회는 여러분들 하나님이 부흥을 주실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우리 오늘 이 말씀대로 그대로 내가 사는 거룩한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말씀 붙들고 여러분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절 말씀입니다. 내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뭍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고아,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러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여러분, 이 말씀 붙들고 여러분 우리 두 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로 주님, 내가 정말 주님과 동행하면서 내 주변에 가난한 자들, 어려운 자들, 약한 자들, 소외된 자들, 고통받는 자들을 정말 주님의 마음으로 섬기게 하여 주십시오. 섬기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같이 함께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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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기도합니다. 정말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주변에 약한 자들, 어려운 자들, 하나님 가난한 자들, 소외받는 자들, 하나님 약함으로 가난함으로 억울하고 고통당하는, 서러움을 당하는 사람들, 하나님 눈물을 흘리며 고통하며 고통하는 약하고 어려운 이들을 정말 하나님 내가 하나님 주님의 마음으로 섬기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주님의 마음으로 잘 섬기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하나님 다스려 주십시오. 하나님 다스려 주십시오. 주님, 주님 역사하소서. 주님 다스려 주소서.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마음으로 정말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기도할 때에 십구 절 말씀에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여러분, 이 말씀 붙들고 주님은 약하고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섬기는 자에게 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지, 특별히 가정을 세워주신다는 약속을 하십니다. 지금 우리 성도님 중에 지금 나의 가정이 너무도 약함이 있고 정말 내 가정이 안타까움이 있고 그런 분들이 있는 분들이 있다면 바로 오늘 주님이 내 가문이 어떻게 하면 가정과 가문이 주님께 복을 받아 세워지는지 오늘 답을 들으신 거예요. 주님, 내가 보아스처럼 정말 내가 약하고 어려운 이들, 가난한 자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섬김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주님께 담대히 구하세요. 주님, 나의 가정을, 나의 가문을, 나의 자녀들을 믿음의 사람으로, 믿음의 가문으로 세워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함께 마지막으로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기도합니다. 주여, <coughs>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